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가 부활절인 어제 대권주자들의 필수 방문 코스로 꼽히는 서울의 한 대형교회에서 예배를 드려 눈길을 끌었습니다. 한 권한대행은 참모진을 동행하지 않고 혼자 서울 강동구의 명성교회 부활절 연합예배에 참석했습니다. 이 교회는 대선 후보들이 자주 방문하는 곳으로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윤석열 전 대통령이 국민의힘 대선 후보 시절 예배에 참석했으며, 이천십칠 년에는 당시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선 후보가 방문한 바 있습니다. 지난 육 일에는 더불어민주당 김동연 대선 경선 후보가, 십삼 일에는 국민의힘 나경원 대선 경선 후보가 방문한 바 있습니다. 총리실 관계자는 평소 종종 예배를 보던 곳으로 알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 한편 한 대행은 어제 공개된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와의 인터뷰에서 대선 출마 여부를 묻는 질문에 "아직 결정하지 않았다. 노코멘트라고 답했습니다. 또 최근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의 통화에서도 대선 출마 여부에 대해 고민 중이라고 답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